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성투 잘 하셨나요? 10월 21일 매매 내역입니다. 첫 번째 종목으로 애니플러스입니다. 검색기에 제일 처음 뜬 종목이라서 조금 지켜보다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첫 상승 이후에 흐름을 조금 보다가 들어가서 이렇게 열심히 사고 팔고를 반복을 했습니다. 폭포수 나온 이후에도 조금씩 눌림목에서 다시 사면서 수익을 조금 가져갔고요. 지켜보다가 상승의 기미가 없어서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애니플러스는 0.48%로 3,900원 정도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두 번째 종목으로 태평양물산입니다. 첫 상승 이후 횡보, 다시 2차 상승 이후에 눌림목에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분위기를 좀 보다가 갈듯 말듯 하던 분위기에서 고점을 뚫어주지 못하고 계속 부딪히는 느낌을 받아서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한 이후에 이렇게 낙지를 쭉 폭포수를 맞았습니다. 그 이후에 또 종가로 대응을 조금 해보기 위해서 일부 더 매수를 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 종목은 오늘 시원하게 2.46% 이렇게 수익을 보면서 한 1,200원대 수익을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일까지 아니면 한 2, 3일 정도 더 수익 매매로 일부 전환을 했습니다. 세 번째 종목으로 파워넷입니다. 이것도 검색기 뜬 이후에 눈치를 조금 보다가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한 이후에 계속 하락의 힘이 강하다 판단을 해서 거의 본전 근처에서 일부 매도하고 조금 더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조금 상승을 줄 때 분할 매도로 이렇게 매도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파워넷은 0.65%로 929원 수익을 거뒀습니다.
네 번째 종목 갤럭시아에스엠 종목입니다. 1차 VI 이후에 조금 더 갈 자리가 있을 거라 판단을 해서 VI 풀리고 조금 눌림목에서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진입 이후에 슈팅이 바로 나오면서 1.5% 정도에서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한 3,070원 정도 수익을 얻었습니다. 단타용 전용 계좌를 만들고 난 이후에 파워넷이랑 EG라는 종목을 들어갔지만 크게 특별한 수익이 없어서 요거는 따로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단타용 전용 계좌를 이용하여 단타 매매를 본격적으로 해볼까 합니다. 하루하루 수익이 얼마나 나는지 손실은 얼마나 나는지 체크를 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10월 21일 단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조금이라도 재미가 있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애니플러스 장중 실시간 매매 영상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애니플러스로 오늘 조금 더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치고 빠지기 스캘핑으로 조금 더 타점을 잡으면서 해보겠습니다. 4,500원 부근 한 번 더 지켜주는지 확인을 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냥 가면은 어쩔 수 없고요. 이렇게 거래량이 조금씩 줄면서 슈팅이 나오네요. 이런 가버렸습니다. 출발을 했습니다. 애니플러스는 2차 상승이 일단은 나왔고요. 한번 매도가 나오고 애니플러스는 놓쳤네요.
애니플러스 단타를 조금 치고 있습니다. 체결이 되었으면 올라가야 되는데, 또 사자마자 이렇게 무너지나. 거래량 줄면서 특정 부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밀리면서 자, 본전가 근처까지 왔습니다. 조금 더 잘 받쳐주면서 위로 한번 더 슈팅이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줄면서 잘 지켜주고 있죠. 좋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방향을 밑으로 틀어버리면 안 되는데, 한 번 더 슈팅이 나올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붙으면서 슈팅을 한번 쫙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노란색 박스 조금 출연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좀 나와주면 조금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두세 번만 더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4690원에 걸어놓고 밀리면 요거는 매매를 일단 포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매매가 끝이 났습니다. 애니플러스로는 아침에 요렇게 매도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더 이상 가든 안 가든 이제 추격 매수는 하지 않겠습니다. 첫 상승봉 이후에 지지를 해주고 매수하고 팔고 다시 매수하고 팔고 매수하고 팔고 매수하고 팔았습니다. 요거는 이제 더 가든 안 가든 일단 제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좋은 위치가 온다면 한 번 더 들어갈 것이고 아니라면 그냥 보내주겠습니다. 이것도 제 생각에는 오늘 저항대를 뚫지를 못하고 피리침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많은 것 같아서 일단 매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3256원 수익이 났습니다. 오늘은 뻘짓거리 안하고 조금 수익을 지킬 수 있는 방법으로 매매를 좀 하겠습니다.